같이 대니얼 대 킴과 연기하시면서 호흡 어땠나요?
어, 사실
거짓말 해도 돼요.
어, 그럴게요.
<laughs> 거짓말 해도 된대요.
<laughs> 솔직하게.
<laughs>
<laughs> 어, 대니얼 대 킴 배우분이 사실 한국말 쓸 때 부산 사투리를 많이 쓰세요. 그 정말 미국에서 태어나서 쭉 미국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한국어를 접할 기회가 그 아버님을 통해서였는데, 아버님이 굉장히 부산 토박이셔가지고 이제 한국어를 부산 그 경상도 억양이 굉장히 세잖아요. 근데 저는 사실 부산에서 태어났고 쭉 울산에서 자라면서 어, 부모님들이 부산 사투리를 정말 심하게 쓰셨고 해서 너무나 저한테는 친근한 거예요.
어, 그랬겠네요, 진짜.
네, 그래서 그 저한테 들렸던 그 대니얼 대 킴의 한국어는, 부산 사투리가 섞인 한국어는 정말 너무 이렇게 겸손하고 순수하고 그런 느낌으로 다가와서 친근감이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응. 어.
그래서 사실 부부 케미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국에서 이제 어, 올해 한 몇 년 전부터 숨어 살면서 이제 전직 요원의 역할이지만 저와 함께 이제 단란한 가정을 이제 꾸려서 이제 새로운 인생을 살려고 하는 그런 이제 평범하게 이제 사랑하면서 살려고 하는 역할을 하면서 음, 어떻게 보면 언어와 음, 제, 그러니까 모국어와 국적이 다른 국제 커플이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음, 잘 어울릴 수 있을까, 어떻게 이제 보여드릴 수 있을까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일단 그냥 너무 예.
바로 그냥 사투리로 하나 된. 어, 어.
<laughs> 네, 그리고 제가 이제 영어 연기를 할 때 항상 옆에서 지켜봐주고 어, 많이 용기를 북돋워주고 또 톤 같은 거 잡아, 잡아주기도 하고, 또 저 또한 이제 한국어 연기를 하실 때 조금씩 이제 조언을 하기도 하고 이러면서 서로 되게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음, 굉장히 저는 좋은, 예, 너무나 저한테는 훌륭한 파트너였어요.
좋은 호흡. 음. 지, 네, 하시죠.
저도 한마디. 네. 저도 한마디 얹자면 어, 일단 그냥 너무 따뜻하고 배려심이 크고 너무 이제 가슴이 넓은 듬직한 정말 큰형님 같은 느낌을 늘 촬영장에서도 주시고, 그래서 이게 배우가 연기를 잘하는 건 당연하지만 이렇게 훌륭한 인품을 갖추는 것도 배우에게 훌륭한 덕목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나중에 진짜 대니얼 형처럼 저런 배우가 되면 멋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음. 롤모델, 어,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드라마를 보면 연기에 또 묻어 나와요. 그런 모습들이.
배려, 그쵸.
그래서 그게 어떤 이 캐릭터와 부합하는 느낌들이 있어서 캐릭터가 저는 너무 진짜 약간 뭔가 이 진심을 건드리는 그런 느낌들을 많이 받았었어요.
아, 터치하는 무언가가 있군요.
네. 네.
좋습니다. 그런 점은 사실 액션 연기할 때도 배려가 굉장히 많이 느껴졌겠네요, 그러면.
물론이죠.
음.
네. 액션 연기는 특히 어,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으면은 뭐 큰 사고가 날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늘 돌발 상황들이 어, 언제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늘 상대방을 배려해주고 어, 이렇게 때릴 때도 세게 때리는 척하지만 절대 때리면 안 되잖아요. <laughs> 뭐 당연한 얘기지만. 그래서 네, 그리고 같이 연습하는 것도 늘 연습할 때도 너무 배려를 많이 해주시고 맞춰주시고 그래서 어, 촬영하는 과정은 당연히 힘들었지만 너무 재밌었어요.
노하우지, 노하우. 예.
네.
아, 듣기만 해도 좋네요. 예.
It's the same for him. Like, there were times where I could not pick up the choreography before he could pick it up. And so he was very patient with me. And I remember one day we were shooting in Busan, and she said, and, and I was supposed to, to hit him with a, a stick. And he said, go ahead, hit me, hit me. I was like, no, it hurts too much. He goes, no, hit me. So I would hit him, and, he's, and I would ask him after every take, are you okay? And he said, yeah, I'm fine. And then after the night of shooting, he showed me his arm. And there's a huge bruise on his arm.
어.
<laughs> So it was not okay that I was hitting him, but that's his dedication.
음.
네, 저도 김지훈 배우에 대해서 똑같은 말씀 드리고 싶은데요. 액션 choreography를 할 때 굉장히 제가 그 김지훈 배우의 속도에 맞추지 못할 때도 인내심 있게 잘 기다려 주었습니다. 특히 부산에서 촬영한 장면이 기억에 남는데요. 제가 어떤 막대기로 이 김지훈 배우를 때리는 그런 장면이 있어요. 그럴 때도 굉장히 계속해서 아, 괜찮다, 나를 때려라, 때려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어, 제가 아, 그러면 다칠 텐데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좀 저어했지만 그래도 괜찮다라고 얘기를 하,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매번 그렇게 물어보면서 진행을 했었는데 아, 사실 이제 괜찮다라고 해서 진행을 했지만 이제 밤에 돼가지고 보니까 팔에 멍이 들어있는 것을 <laughs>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괜찮지 않았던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연기의 열정을 가지고 임해주시는 모습을 제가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감명 깊습니다. 사실 뭐 궁금한 게 너무 많지만 어,